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힘들어레. 이번 판에는 치명타 트런들 정글입니다. 사실 트런들 같이 이렇게 일반 스킬, 강화 스킬 있는 챔피언들은 치명타를 갔을 때 굉장히 포텐이 높거든요. 그래서 저의 부족한 탱킹력은 철갑궁과 과다치유와 피바라기로 해결을 하고요. 치명타를 올리는 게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나중에 평타 몽둥이 몇 대 때리면 다 죽기 때문에 개꿀잼이거든요. 근데 이게 치명타 가기 상대 조합이 좀 그렇게 좋진 않아요. 날렵한 애들이 많아가지고 시시기도 약간 조금 좀 일단 파이크도 짜증나는데 앨리스가 좀 개오바긴 하거든요. 치명타 빌드 갈 때는 좀 물몸인 시기가 있어가지고 정글 좀 먹을게요. 저렇게 해서 저희 편 bottom이 저렇게 발려버리면은 어쩔 수 없이 이거 bottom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나는 소라카가 나오면 좀 개몽이 너무 애매해가지고 일단 이름을 먼저 뺏기겠네. 일단 가서 킬이라도 먹고, 아, 뭐 이렇게 부들대? 이 자식 몽둥이를 똑바로 못 듭니다. 이건 뭐야 여기? 뭐예요? 너가 화가 났다?
퍼스트 블러드.
굉장히 웃기는 동선을 짜는 앨리스네요. 한 캔 먹고 시야 봐주겠다라. 난 어느 정도 들어가서 네 레드 지금 먹을 거야? 당장 먹을 거야? 제발. 제발 지금 이상한 딜교환 걸려서 망하지만 말아줘. 또 이거 안 빼요? 그런 짓을 했어. 나 나한테 걸렸으면은 바로 레드 상납해야지. 앞으로는 3캔 먹고 밑에 얼씬도 되지 마라. 앨리스야, 알았니? 나의 bottom ganking을 못하게끔 방해했기 때문에 이 자식은 당해야 됩니다. 오! 까비 위험만 해줬어요. 야스오가 조금 나댔으면은 포탑 앞에서 좀 많이 때릴 수도 있었는데, 그러다 위쪽 바위까지 먹으면 앨리스 좀 동선이 많이 말릴 텐데. 앨리스 지금 엄청 가난하거든요? 저 아래쪽 바위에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잠깐만요. 말파이트 진짜 한번 괜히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 저 라인 밀고 올 때 저 돌덩어리 플래시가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돌덩어리야. 돌덩어리야. 죽어. <laughs> 돌덩어리 인생 망했죠? <laughs> 앨리스 하루 종일 제 뒷공문이랑 따라다니는 거 보이시죠? 앨리스도 망했어요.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돌덩어리와 앨리스 망쳐놓고 전 다시 기분 좋게 정글을 먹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 편 bottom에 소라카 징크스가 망하는 건 이미 예정된 결과였어요. 저는 저렇게 그랩류 챔피언을 상대로 소라카 같은 걸 픽해서 잘하시는 분은 솔직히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내가 못생겼다고? 좀 보고 말하실까?
무시하고 전 최대한 정글 먹어야 됩니다. 아, 근데 사미라가 잘 커버리면 좀 답이 없어가지고, 아, 요즘 원딜들이 너무 살벌해. 아, 이건 그냥 제 생각에는 철갑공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원래는 정수약타자 먼저 가야 딜은 진짜 센데 지금 사미라 잘 큰 거 보니까 이번 판도 또 딜이 세거든요. 상대편이 한 턴 버텨야 되거든요. 그래야 딜을 넣을 수 있는 판이기 때문에 한 턴 버틸려면 어쩔 수 없이 템을 조금 정수약타자 같은 거 좀 섞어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프레이어들은 내 거다.
바위게 먹고 있네 앨리스. 미드커버 제가 한 줄 한번 칠게요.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당했구나. 아, 저건 진짜 예정된 맛집이다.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저거를 풀어줄 수가 없다. 좀 사렸어야 되는 턴이었는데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그냥 이렇게 힘들어해. 뭐 다이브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6 언제 되지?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치킨을 안 하게 다 먹으면? 아, 시켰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뭐 죽어서도 궁 빼주고 교환이니까 나쁠 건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쳤어 너?
상대를 잘못 골랐어.
미안.
<laughs> 이게 물몸 트런들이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지금은 이게 좀 불합리하긴 한데, 플래시 좀 아깝네. 빨리 철갑궁에서 빨리 뽑아야 돼.
이야기 잡아들 시간이다.
내가 레벨이 높은데도 이게 바로 1tier 챔피언과 구데기 티어 챔피언의 어쩔 수 없는 격차입니다. 지금 한번 또다시 더블 킬가 같을 것 같아요.
학살 중입니다.
트롤 대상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다행히 살았네. 내가 6레벨이 돼야지 가서 뭐 따주든지 뭔지 할 것 같은데. 다이브는 안 당하니까 좀 먹고 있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궁 없는 말파이트는 결국에 핵심 턴에 팀한테 농락을 당하죠. 먹고 갈게. 나 6레벨 찍어야 돼. 지금 가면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어떻게 6레벨 안 되네요.
내 정신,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아, 네, 앨리스가 또 있다, 야. 앨리스가 아주 너네를 빨아먹을 작정인가 보다. 너무 맛있거든, 너네가. 이래서 지는 라인에 징징거리는 받아주면 안 되거든요? 저까지 저기서 죽으면 이게 진짜 게임 봐가지고. 그래서 잔인한 광경 보고 싶지 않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게임 던질 것 같은데, bottom. 징징대다가. 전령 먹으러 가는 게 베스트거든요? 아, 저희 지금 판단력을 망치고 있거든요?
못생겼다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희 판단력 망치는 거 무시할게요, 일단. 그니까 왜 저지경이 될 때까지 만들어 놓고 저 어떻게 풀어줘. 앨리스가 옆에 뻔히 서 있는데. 너네가 살리는 게 무조건 맞는 거지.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아, 진짜 스트레스가 여간반 아니면 포지션이 아닙니다.
이래봬도 선 있는 트롤이라.
미드 주도권도 없어요. 뭐 오브젝트로 해가지고 bottom 뭐 많이 죽더라도
기분 딱 좋잖아.
먹어주고요. 이 철갑궁이 너무 비싸. 솔직히 너무 비싸요.
거다. 내 왕께 발을 들여.
이거 앨리스가 집 갔다가 위쪽 동선 밟아가지고 티모 따면은 좀 많이 곤란해지거든요. 티모가 지금 타이밍에 죽어버리면은. 이거 제가 다 먹어서 일단 좀 따주고요. 시야까지 좀 따주고
날 먼지나고 돌격해.
좀 안심하게 미칠 수 있게. 그 다음에 전 이제 슬슬 집에 갈 준비를 할게요. 어차피 top에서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티모랑 할 수밖에 없어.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진짜 방법이 없다. 잠깐만, 이거 야수 너무 설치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도 죽었네. 아, 잠깐만, 이러면은 너 그거 집에 가야지. 이걸 밀려고 해? 생각하지 마. 이거 안 밀어줄 거야. 프리징 할 거야. 너 집 타이밍 망칠 거야, 내가. 응, 집에 가지 마세요. 프리징 해놓을 거예요. 님 집 타이밍만 망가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됐다. 근데 이거 게임 너무 빨리 터진다, 진짜. 하, 진짜 개끔찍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어. 너 왜 안 도망가고 있어? 저 와중에 날 노리려고 하네.
이건
근데 일단 야스오 집 타이밍 망쳐놔가지고 손해가 엄청 크진 않거든요. 얘는 집에 왜 안 가죠?
열좀
전령을 풀 타이밍이 안 나올 것 같다. 그러니까 앨리스는 이제 그냥 저거 top만 가면 돼가지고 게임이 너무 편하거든요. 오, 나이스. 보여주나? 티모 보여줄 것 같은데? 와우!
더블 킬.
나이스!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어.
금세타짜리 준비하자. 이러면 사미라 bottom이니까 미드 가서 일단 전령 풀게요. 그렇지, 티모 형 열심히 내가 키워줬잖아. 이러면 티모가 진짜 확 성장할 것 같은데?
내가 모르는 녀석이고.
아, 이게 뭐예요? 춤을 치고 있어. 아, 이게 뭐, 너 처먹지 마, 소라카야. 아, 진짜 화나는 게임이네, 이거. 아씨, 뒤져라, 그냥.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말파이트 맛 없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갈 데가 없다. 여기 말고도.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끔찍한데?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 비켜라.
일단 용 다 줘야 되고요. 파이크를 한번 좀 잡으면 좋긴 한데, 그래도 티모를 키워놓으면 버섯으로 어떻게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시간을 벌 수는 있거든요. 이제부터 파이크가 내 정글의 시야를 다 잡고 다니겠지만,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야스오라도 좀 잡긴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들
근데 리스트가 좀 내려간 것 같아. 쩔쩔 매시네, 쩔쩔 매셔.
정보가 알려드리지.
우리가 또 CC기가 은근히 별로 없는 조합이거든. 그래가지고 억가기가 좀 힘든 조합이에요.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더 오고 싶지 않니, 야스오야? 뒤져, 이 개자식아. 왜 집에 안 가고 욕심을 부리세요, 아까부터. 그럼 죽어야지. 좋아요. 이런 걸 욕심쟁이 일단 죽여놨습니다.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아, 이게 우리가 너무 진짜 CC가 너무 없다. 움직임 제한을 할 수 있는 게 없네. 내 기둥밖에는. 얘 잡아야지! 아, 힐이라도 넣어줘. 그래, 까미라라도. 후명 까미라라도.
적은 전장의
나이스. 이거 이득 봤다. 이건 이득 봤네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잡으면 개이득이다.
전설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긴 한데 형, 근데 우리 파이크 잡으러 갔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파이크 저거 1,000원인데? 900원? 저 개잘 컸거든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신발은 그냥 헤르메스를 올려야 될 것 같기도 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나중에 그럼 내가 앨리스한테 고치 맞으면 원콤 나요. 아니, 나 닌탑, 아니, 나 그거 광전사에 구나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 좀 약간 지금 좀 멍청한 말파이트가 좀 선을 넘는 게 좀 짜증나는데, 전령 치고 있는 거야 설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말파이트가 턴을 길게 쓴 대가를 치르게 해줘야 돼요. 일단 말파이트 죽여버린 다음에 전령 칠게요. 제발 그만 죽어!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심판한다.
적 더블 킬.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너무 심하잖아. 나이스! <laughs> 내 궁극기에 뒤졌구나, 개자식아.
트롤 왕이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티모가 안 봐주면 나 죽거든? 저 치우다가.
내 왕국의 발들이야.
형, 블루보다 지금 우리 전령을 컨트롤하는 게 낫지 않을까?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형이 버섯을 좀 여기다가 깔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타 절단해요. 웬만하면 진짜 한타 안 할게요. 운영으로 무조건 끌고 가야 되는 게임이야 이거.
이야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지금 용 쟤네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bottom 똥 치우려면은 이거 bottom이랑 같이 뭐 한타하고 뭐 이러면 저까지 말리거든요. top으로 가가지고 지금 용 주는 대신에 top에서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죽어요. 또 죽어. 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아, 근데 말파이트를 뚫어낼 수가 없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밀 수밖에 없다. 난 몰라. 거기 가서 내가 할 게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줘야 되는 억제기야. 아, 이게 왜 안 받고 뭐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미니언 때리고 있어. 빨리 받기나 해라, 전령아.
적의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얘네 집에 안 와? 너네 뒤졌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자식들이 해보자 이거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이 자식들이 집에 안 가는데요? 잠깐만요. <laughs> 이 자식들이 트런들 앞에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 미니언이 너무 많아서 네 몸에 꼈다.
마무리.
<laughs> 트런들 앞에서 어디서 그딴 짓을 하고 있어, 이 자식들아. 열받아서 그냥 닌탑 갈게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마이드가 몰려. 너네 기지 빵꾸 났다. 조심해라. 너네 지금 사용 먹어도 안 된다 이제. 이제 얘네가 좀 긴장 빨고 집 지킬 거거든요? 우리는 바로는 try하면 돼요. 제 생각엔 지금 제가 아래쪽으로 파고들어서 점멸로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부셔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얘네 지금 못 나와요. 저 부서지면은. 우리가 바로 먼저 컨트롤 한 다음에 티모의 버섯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넥서스 부셔버리면 이 자식들 멘탈 나가. 이런 게임 지면 멘탈 나가는 거거든요. 용을 주고 지금 바로 시야를 먹어놔야 돼. 티모야 글로 가지마. 너 글로 가면 죽어. 낚시당해서 죽어. 너 책임감을 가져야 돼. 너 지금 글로 가면 안 돼. 아, 이거 왔으면 먹은 건데. 아, 진짜 원딜이랑 그 딜러 두 마리가 지금 저러고 있어. 이거 아, 못됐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스트레스 받네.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제 와서. 잠깐만요. 아, 스틸 당할 것 같은데.
적 더블 킬.
진짜 오더 좀 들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졸라 세긴 센데. 강타 박을걸. 잡은 건데. 저 빨리 포기했냐, 알파카야.
전설적.
아, 근데 이번 판 진짜 계열받는 판이네. 진짜 이거 그냥, 아, 너무 아쉽네요, 진짜. 진짜 막 진짜 이 롤이 진짜 안 게임이긴 안 게임이다.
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그래도 바로 먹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정글 2렙차거든요. 무대까지 뽑자 일단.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 비켜라.
top 쪽으로 밀고 나오네 이 자식들. 그럼 bottom 쪽으로 밀면 돼요. 우리 얘랑 놀아줄 생각이 없어요 얘네랑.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애초에 너네랑 한타 할 생각이 없어. 지금 우리 아리 바로 버프 있는 거 모르니 얘들아? 열심히 미세요. 어차피 계속 밀면서 게임 밸런스 계속 가져갈 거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들 시간이다.
너네는 무조건 우리 따라다녀야 돼. 사미라야, 파이크야. 아, 이 다음에 원래 피바라기 가야 되거든요. 무대 올리고. 좀 위험한데 이거? 못 있거든요. 무서운데? 우리 아리 형님 뒤지신 것 같은데요? 무시하고요. 살았나? 아리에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이렇게 해놓고 다시 미드 가서 라인 정리하고요. 계속 끌고 다녀야 돼요 얘네들을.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파이크 왔다. 파이크 왔나 보다. 너무 무서워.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왜 안 도망가고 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됐다. 이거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난 그런 거 안 통해. 우리 bottom 모질형들이랑 난 다르다고. 이 멍청아. 아, 버섯업 좀 막아봐, 티모 형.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우리 라인 클리어 좋아. 너네 야수 없잖아. 우리 티모 세. 나도 세. 아, 파이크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 좆됐다. 잠깐만요. 와이파이 일단 빨아먹고.
아, 까비! 개세죠? 이래서 치명타 트런들 하는 거예요. 죽여, 죽여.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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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ce, nice, nice. 기동! 맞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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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동! 뒤질래? 아, 우리가 텔이 없는 게 아쉽네. 이럴 때 텔이 있으면은 <laughs> 게임이 끝나는 건데. 일단 미들 타워를 좀 밀게요. 하, 이게 바로 저의 backdoor가 만든 미친 성과입니다, 형님들. 저 게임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합니다. 아, 근데 파이크가 너무 약사 빠르네. 방금 아리가 잘했는데. 근데 이런 게임 져야지 멘탈 나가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대지용이라서 대지용 먹혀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집 갔다가 템 사와야 되는데 지금 용까지 못 보거든요? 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잘 잡았다. 이러면 해볼만한데? 집 갔다가 용 보면 되겠다. 티모가 진짜 좋긴 좋아서 그래도 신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쉴드량으로 버티면 돼 이제. 이제부터 우리가 사용 먹을 거다. 아니 아리야, 근데 너 진짜 내려왔어야 되지 않았을까? 얘네 못 쳐. 쳐? 야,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할 건데? 여기서 어글 끌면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야쏘야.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이 자식아. <laughs> 회초리 맛이 어때? <laughs> 이거거든요. 이게 바로 저의 베스트 알람들입니다. 팁 좀. 미쳤죠? 형님들. 팁 바로 되는 거 보이시죠? 끝났어 게임 파이크야. 어때 그렇게 하고 게임 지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붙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 이 개자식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미친 트런들이 트런들을 딜로 가야 되는 이유였습니다, 형님들.
마무리. 소환사님이 게임을
좋았습니다.